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원티비의 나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다이피오 탱크 키우기입니다. 먼저 이 도형들을 먹으면 이런 식으로 경험치가 차는데요. 이 경험치들이, 이 경험치를 모으면은 이런 식으로 스킬 포인트라고 해서 이 포인트가 쌓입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를 이제 얘는 이 민트 색깔은 자기 자신의 속도를 높여주고요. 그 다음 이 초록 색깔, 이 초록 색깔은 어, 아마도 이 발사 속도일 거예요. 나중 되면은 확실진 않는데 만약에 네크로맨서라는 드론 조종을 하면은 이 초록색으로 인해서 제가 옛날에 초록색을 안 찍고 네크로맨서를 한 적이 있는데 이 초록색을 찍지 않고 네크로맨서를 했을 경우 확실진 않지만 드론의 개수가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드론형을 하려면은 반드시 이 리로드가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방금 알려드린 드론 형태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 탱크이기도 한데 왜냐면은 이거는 삼십 레벨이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동안 열심히 레벨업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스나이퍼로 전직을 했는데요. 이 스나이퍼는 이제 나중에 되면은 진짜로 스나이퍼가 될 수 있고 삼십 레벨 때 이제 드론을 드론 탱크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십오 레벨에서 삼십 레벨까지 또 레벨업을 하면 돼요. 그럼 다시 레벨업, 아, 레벨업 시작!
아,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를 처음 하다 보니까 헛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십 레벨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고른다면은 나중에 이제 스나이퍼가 될 수 있고, 민트색을 고른다면, 그리고 초록 색깔은 제가 말했던 드론 형태, 그리고 빨간 색깔은 헌터, 발, 발사구가 두 개라서 두 개의 발사구에서 공이, 총이 두두두 나가는 거고, trapper는 트랩을 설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원래 예정이었던 오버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론들이 나와서 아이템을 자동으로 먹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오버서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게 초반에는 잘 모르시겠지만 이게 나중 가면 엄청 편해지거든요. 드론을 이용해서 이렇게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지금 제가 여기서 끝마쳐야 할 것 같은데요. 죄송하지만 사십오 레벨 max 레벨은 다음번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